여러분, 클래식 하면 떠오르는 건 뭐죠? 웅장한 오케스트라, 거장, 베토벤, 그리고 철저히 고상한 음악의 세계죠. 그런데 세계 최정상의 클래식 지휘자가 한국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노래에 눈물을 흘렸다면 믿으시겠어요? 게다가 그 음악을 듣고 자신의 인생과 음악 철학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면요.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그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클래식 음악과 트로트 두 세계가 만나 어떤 기적을 만들어냈는지 끝까지 들어보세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임영웅의 곡도 알려주세요. 시작합니다. 이게 음악이라고? 나는 자리에 깊이 몸을 기댔다. 손에는 유튜브 화면이 띄워진 태블릿이 들려 있었다. 눈앞에서 재생 중이던 영상은 한국의 한 남자가 부른 노래였다. 제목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그날따라 유튜브 알고리즘이 추천해준 영상을 무심코 눌렀는데 뜻밖에도 그 노래는 내 손가락을 멈추게 했다. 나는 평생을 클래식 음악에 바쳐온 사람이다. 베를린 필하모닉의 수석 지휘자로서 매일같이 베토벤, 모차르트, 브람스의 작품을 다루며 살아왔다. 클래식 음악은 나의 삶의 전부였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대중음악은 나에게 음악이라고 부를 만한 가치를 지니지 못한다고 생각했다. 내게 대중음악이란 단순히 감정을 끌어내기 위한 상업적 도구일 뿐이었다. 반복적인 멜로디와 단순한 가사, 그리고 짧은 생명력을 가진 트렌드. 그것이 내가 가진 편견이었다. 그런데 이 노래는 뭔가 달랐다. 처음에는 그냥 달콤한 발라드라고만 생각했다. 감미로운 목소리로 시작되는 첫 구절, 아름다운 선율, 그리고 익숙치 않은 한국어의 운율감이 귀를 간지렸다. 나는 그래, 한국의 발라드 가수인가 보군 하고 넘기려 했다. 하지만 곡이 중반부를 넘어가며 분위기가 고조될 때쯤 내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노래는 점점 감정의 깊이를 더해갔다. 서정적인 멜로디가 한 층씩 쌓이고 마지막으로 치달으며 폭발하듯 감정을 터뜨리는 클라이맥스는 완벽했다. 이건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었다. 완벽한 기승전결을 갖춘 마치 한 편의 교향곡 같은 구조를 가진 곡이었다. 대체 이건 뭐지? 노래가 끝났을 때 나는 자리에서 꼼짝도 할 수 없었다. 이 곡이 대체 무엇이길래 내가 이토록 압도된 기분을 느끼게 만든 걸까? 그날 밤 나는 노트북 앞에 앉아 그의 이름을 검색했다. 임영웅, 한국 트로트 가수라는 간단한 설명이 떴다. 트로트? 그 단어가 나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트로트란 장르 자체를 내가 제대로 들어본 적도 없었지만 대중음악 중에서도 오래된, 단순히 감정에 호소하는 음악이라는 인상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는 그런 편견을 완전히 깨부쉈다. 나는 그날 밤 내내 그의 곡들을 듣기 시작했다. 사랑은 늘 도망가, 이제 나만 믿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하나같이 감정을 깊이 있게 담고 있었다. 그 노래를 듣는 동안 나는 마치 내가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어떤 것을 발견한 기분이 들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혼란스러웠다. 나는 클래식 음악 외에 그 어떤 장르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다. 그런데 왜 이 곡들은 나를 울컥하게 만드는 걸까? 감정의 진정성 때문인가? 아니면 그가 가진 특별한 해석 능력 때문인가? 그의 목소리는 마치 악기처럼 완벽히 조율되어 있었고 곡의 서정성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다음날 아침 나는 거울을 보며 중얼거렸다. 이건 단순히 한 가수를 좋아하게 된 게 아니야. 이건 음악 그 자체에 대한 나의 신념이 흔들리고 있는 거야. 그 뒤로 나는 틈만 나면 그의 노래를 들었다. 어떤 곡은 눈물이 날 만큼 절절했고 어떤 곡은 마음이 편안해졌다. 한국의 음악 장르 중 하나였던 트로트가 이렇게도 예술적으로 승화될 수 있다는 사실이 나를 충격에 빠뜨렸다. 어느 날 밤 나는 그의 곡 중 하나인 사랑은 늘 도망가를 듣다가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이 곡을 클래식 오케스트라로 편곡한다면 어떨까? 그 순간 나는 스스로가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고개를 저었다. 클래식과 트로트라니 어울릴 리가 없다. 하지만 곡이 가진 서정적인 멜로디와 감정선은 오케스트라로 충분히 해석 가능해 보였다. 내 안에 억눌려 있던 무언가가 터져 나오듯 나는 악보를 펼쳐놓고 연필을 들었다. 그렇게 첫 번째 스케치가 시작되었다. 임영웅의 노래를 오케스트라 형식으로 편곡해보는 것. 이것은 나에게 하나의 모험이었다. 클래식 음악의 순수성을 고집해온 나의 가치관과는 정면으로 충돌하는 시도였다. 그러나 동시에 나는 이 작업이 클래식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을 품었다. 며칠 후 나는 조심스럽게 오케스트라 단원들 앞에서 이 계획을 꺼냈다. 반응은 예상대로 싸늘했다. 지휘자님, 트로트를요? 진지하게 하시는 말씀인가요? 내가 가장 신뢰하는 첼리스트 안나조차도 곤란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다. 이건 너무 극단적이지 않나요? 한국 대중음악을 연주한다고 하면 우리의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을까요? 나는 그들을 이해할 수 있었다. 오케스트라 단원들에게 클래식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자 신념이었다. 그런 그들에게 임영웅의 노래를 연주하자고 제안하는 것은 나 스스로도 인정하듯 파격적인 시도였다. 하지만 나는 그날 그들을 설득할 방법을 찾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왔다. 한편으로는 내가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한 게 아닐까 싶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시도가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확신이 있었다. 그날 밤 나는 다시 임영웅의 노래를 들으며 마음을 다잡았다. 내가 느꼈던 감동을 그들도 느끼게 할 수만 있다면 이 모든 고난은 의미가 있을 것이다. 내가 제안한 실험적 시도 이후 연습실의 분위기는 한마디로 최악이었다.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표정에는 분명한 불만이 담겨 있었다. 모두가 머릿속으로 같은 질문을 하고 있는 게 분명했다. 우리 베를린 필하모닉이 왜 한국의 대중음악, 그것도 트로트를 연주해야 하지? 단원들의 반응은 예상했던 일이었다. 하지만 내내 찬바람이 도는 분위기를 견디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특히 루카스 마이어, 우리 트럼펫 수석은 나를 향한 불만을 숨기지 않았다. 지휘자님, 클래식 오케스트라는 정통성과 품격이 생명 아닙니까? 이건 우리 오케스트라의 철학과도 맞지 않는 시도입니다. 이런 걸 왜 해야 하죠? 그가 질문을 던질 때 나머지 단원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에 동의하는 듯했다. 나는 그의 질문에 차분히 답했다. 루카스, 나는 우리가 기존에 가진 틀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 곡이 대중음악을 넘어서는 예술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우리의 연주로 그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대답은 그의 표정을 더 굳어지게 만들었다. 저는 지휘자님의 감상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대중음악은 어디까지나 대중음악입니다. 우리 같은 클래식 오케스트라와는 다르죠. 그 순간 공기는 한층 더 차가워졌다. 심지어 내가 가장 신뢰하던 첼리스트 안나 슈미트조차도 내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다. 지휘자님, 이번엔 정말 너무 급진적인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지휘자님을 존경하지만 이 시도는 모두를 설득하기 어려울 겁니다. 나는 안나의 말을 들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나 역시 이 시도가 얼마나 파격적인지 알고 있었다. 하지만 내게는 확신이 있었다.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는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니었다. 그 안에는 클래식 음악과 견줄만한 감정선과 구조적인 완벽함이 담겨 있었다. 이 곡을 단원들에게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 그날 밤 나는 악보를 펴놓고 고민에 빠졌다. 이 프로젝트는 단지 내 개인적인 취향이나 감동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었다. 나는 임영웅의 노래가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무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믿고 있었다. 며칠 뒤 나는 단원들을 설득하기 위해 한 가지 방법을 떠올렸다. 바로 임영웅의 원곡을 직접 들려주는 것이었다. 연습실에 모인 단원들에게 나는 노래를 틀었다. 여러분, 이 곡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 담긴 감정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것은 임영웅의 목소리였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단원들 사이에는 묘한 정적이 감돌았다. 대부분은 무표정으로 앉아 있었지만 곡이 진행되며 몇몇의 표정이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다. 특히 안나는 곡의 후반부에서 눈을 감고 가만히 노래에 몰입한 듯 보였다. 곡이 끝나자 한동안 누구도 말을 꺼내지 않았다. 마침내 안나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지휘자님, 이 곡 정말 아름답네요. 특히 마지막 부분의 감정이 너무 깊어요. 그녀의 말이 끝나자 단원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시작되었다. 몇몇은 여전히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적어도 이 곡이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니라는 것을 느낀 듯했다. 그날 이후 나는 단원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고 느꼈다. 처음에는 마지못해 연습에 참여하던 그들이 점점 곡의 감정선에 스스로 녹아들고 있었다. 특히 안나는 첼로 선율을 더 깊이 있게 표현하기 위해 내게 조언을 구하기도 했다. 지휘자님, 첼로 파트를 조금 더 강조해보면 어떨까요?
이 곡의 감정을 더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그녀의 제안을 기꺼이 받아들였다. 첼로의 따뜻한 음색은 곡의 애틋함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었다. 그러나 여전히 반대파도 존재했다. 루카스는 끝까지 회의적인 태도를 유지했다. 지휘자님, 이 곡을 연주하면 우리가 클래식 팬들에게 비난받을 겁니다. 클래식 음악은 대중음악과는 달라야 합니다. 그의 말을 듣고 나는 한참 동안 고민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려면 루카스 같은 반대파조차 설득할 수 있어야 했다. 나는 루카스를 따로 불러 설득을 시도했다. 루카스, 나는 네가 이 곡에 대해 갖는 우려를 이해한다. 하지만 나는 우리가 음악적 경계를 넓힐 수 있다고 믿는다. 우리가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로 나의 말을 듣고 있었다. 결국 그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좋습니다. 한 번만 더 연습에 참여하겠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나쁘다면 이 프로젝트를 중단해야 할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몇 주간의 연습을 거쳐 마침내 사랑은 늘 도망가의 오케스트라 버전을 완성했다. 연습이 진행될수록 단원들은 점차 곡에 몰입하며 자신들의 연주에 새로운 감정을 담기 시작했다. 나는 그 변화가 너무나 기뻤다. 첫 공연 날이 다가오자 나는 긴장과 기대감이 뒤섞인 상태였다. 우리는 베를린 필하모닉의 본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이 곡을 선보일 예정이었다. 공연 당일 나는 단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넘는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여러분 모두 최선을 다해 연주해 주길 바랍니다. 이 곡이 가진 감동을 관객들에게 전달합시다. 무대에 서서 지휘봉을 들고 관객석을 바라봤을 때 나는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었다. 공연장은 이미 만석이었다. 나는 천천히 지휘봉을 들어 올리며 연주를 시작했다. 첫 음이 울려 퍼졌을 때 나는 확신했다. 이 곡은 더 이상 임영웅의 곡만이 아니었다. 이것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새로운 예술 작품이었다. 관객들의 눈빛은 처음엔 낯설어했지만 곡이 진행될수록 몰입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특히 클라이맥스 부분에서 금관악기와 현악기가 어우러질 때 관객석에서 들려온 얕은 탄식 소리는 내가 원하던 반응이었다. 연주가 끝난 뒤 공연장은 몇 초간의 정적이 흐른 뒤 폭발적인 박수로 가득 찼다. 나는 그 순간 우리가 해낸 일을 믿을 수 없었다. 단원들 역시 무대 뒤에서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심지어 루카스조차 미소를 지으며 내게 다가왔다. 지휘자님, 제가 틀렸습니다. 이 곡은 정말 놀랍군요. 그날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다. 클래식과 트로트 두 장르가 만날 때 얼마나 아름다운 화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여준 것이다. 우리는 결국 해냈다. 베를린 필하모닉의 연주회장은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가 끝난 직후 폭발적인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 단원들 중 몇몇은 눈물을 글썽이고 있었다. 루카스조차 나를 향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이 과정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것을. 그날 밤 나는 공연이 끝나고 숙소에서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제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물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우리가 보여준 연주는 진정한 변화를 가져왔을까? 관객들의 환호는 내게 큰 용기와 확신을 주었지만 음악계의 반응은 또 다른 문제였다. 클래식 음악계는 보수적인 편이며 이런 파격적인 시도를 쉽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 분명했다. 그 예감은 곧 현실로 나타났다. 공연이 끝난 며칠 뒤 독일의 대표적인 클래식 음악 잡지 클래식 뮤직 투데이는 우리 공연에 대해 날선 비판을 담은 기사를 실었다. 베를린 필하모닉, 대중음악에 굴복하다. 클래식의 품격은 어디로 갔는가? 기사를 읽으며 내 심장은 서서히 가라앉았다. 기사에서는 우리의 연주를 대중성을 좇은 상업적 쇼로 평가하며 심지어 나를 향해 한때 클래식의 수호자로 불리던 지휘자 요한 크라우스가 자신의 신념을 저버렸다는 비난까지 덧붙였다. 나는 분노와 슬픔이 교차하는 기분으로 연주실에 들어섰다. 나를 기다리고 있던 단원들 역시 그 기사를 읽었는지 표정이 무거웠다. 안나는 내게 다가와 말했다. 지휘자님, 우리가 연주한 곡이 그렇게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건 단순히 변화에 대한 두려움 때문일 거예요. 하지만 단원들 중 몇몇은 동요하기 시작했다. 지휘자님, 이번 공연 이후로 우리의 정체성이 손상된 것 같아요. 이 길을 계속 가야 할까요? 나는 그들의 의문을 이해했다. 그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번 프로젝트는 위험천만한 도전이었다. 그러나 나는 물러설 생각이 없었다. 나는 다시 단원들을 모아 말했다. 여러분, 우리는 큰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가 음악의 본질을 보여줬다고 믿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것이 음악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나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길의 끝에서 더 큰 성취를 보여줄 겁니다. 내 말이 끝난 후 단원들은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안나가 조용히 손을 들었다. 지휘자님, 저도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그녀의 지지에 이어 다른 단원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루카스조차 두 손을 들어 보이며 말했다. 저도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이왕 시작한 일이니까요. 그렇게 우리는 두 번째 도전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이제 나만 믿어요를 선택했다. 이 곡은 사랑은 늘 도망가보다 더 강렬한 감정을 담고 있었다. 이 곡을 통해 우리는 더 깊이 있는 해석과 표현을 시도할 수 있었다. 특히 이번에는 한국 전통 악기를 융합해 새로운 시도를 해보기로 했다. 나는 한국의 해금과 대금 연주자를 초청해 협업을 제안했다. 그들은 내 제안을 듣고 처음엔 놀라워했지만 곧 흥미를 보였다. 지휘자님, 한국 전통 악기와 오케스트라의 만남이라니 정말 새로운 시도가 될 것 같습니다. 해금과 대금의 음색은 곡의 독특한 매력을 더해주었다. 해금의 애절한 선율은 바이올린과 대비를 이루며 곡의 깊이를 더했고, 대금의 맑고 고요한 소리는 목관악기와 함께 곡의 분위기를 고조시켰다. 연습은 생각보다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단원들은 첫 공연 이후 자신감을 얻었고 새로운 시도를 점점 즐기기 시작했다. 특히 안나는 해금 연주자와 함께 협연 부분을 연습하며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했다. 드디어 두 번째 공연 날이 다가왔다. 이번 공연은 베를린뿐만 아니라 유럽 각지에서 주목을 받았다. 관객들 중에는 전통적인 클래식 애호가뿐만 아니라 대중음악 팬들도 섞여 있었다. 나는 무대 뒤에서 단원들에게 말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또 한 번 역사를 만듭니다. 모두가 우리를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우리가 이 연주를 통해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최선을 다해봅시다. 공연이 시작되었다. 첫 음이 울려 퍼지자 관객석은 숨을 죽였다. 해금의 선율이 바이올린과 어우러지며 곡을 이끌어갔고 대금의 맑은 소리가 더해지며 곡은 점점 고조되었다. 곡의 클라이맥스 부분에서는 관객석에서 얕은 탄식과 감탄사가 흘러나왔다. 연주가 끝나자 공연장은 폭발적인 박수와 함성으로 가득 찼다. 몇몇 관객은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다. 나는 그 순간 우리가 해냈다는 것을 느꼈다. 단원들 역시 무대 뒤에서 서로를 끌어안으며 기쁨을 나눴다. 이번 공연 이후 우리의 시도는 이전보다 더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프랑스의 저명한 음악 평론가는 우리 공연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다. 베를린 필하모닉은 대중음악과 클래식의 경계를 허물었다. 이 시도는 단순히 실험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음악의 미래를 보여주는 첫걸음이다. 나는 그 평가를 읽으며 가슴이 벅차올랐다. 우리의 음악이 단순히 논란을 일으키는 것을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이후 나는 임영웅의 공연을 직접 보기 위해 한국으로 향했다. 그의 콘서트에서 나는 그의 목소리가 라이브로 주는 감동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느꼈다. 나는 그 자리에서 결심했다. 클래식과 트로트의 융합을 넘어 한국의 전통 악기와 클래식을 결합한 새로운 작품을 만들겠다고. 그 길은 여전히 쉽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우리의 시도가 음악의 경계를 확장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으리라 믿었다. 임영웅의 콘서트를 본 뒤 나는 내 선택이 옳았음을 확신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한 시대의 대중음악을 넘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감정을 연주하는 예술가처럼 보였다. 그의 목소리는 하나의 악기가 되어 관객과 소통하고 있었고 그가 가진 힘은 사람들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 있었다. 나는 그 순간 결심했다. 클래식과 트로트, 그리고 전통음악을 융합하는 작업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공연이 끝난 뒤 나는 임영웅을 직접 만났다. 그의 담담한 미소와 겸손한 태도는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이었다. 임영웅 씨, 당신의 음악 덕분에 저는 완전히 새로운 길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클래식이 가진 감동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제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답했다. 지휘자님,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제가 부르는 노래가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축복입니다. 그와의 짧은 만남 이후 나는 서울에 머물며 한국 음악의 뿌리를 깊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다. 임영웅의 곡들이 단순히 대중가요로 끝나지 않고 한국의 전통적인 정서를 담고 있다는 점에 나는 큰 감명을 받았다. 그러던 중 나는 전통악기 연주자들과 협업을 시작하게 되었다. 해금, 대금, 가야금 같은 악기들이 가진 깊은 울림은 클래식 오케스트라와의 결합에서 놀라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첫 연습은 쉽지 않았다. 서로 다른 음악적 언어와 접근법 때문에 종종 충돌이 있었다. 특히 전통 악기와 클래식 악기가 서로의 음색에 익숙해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렸다. 그러나 연습이 계속될수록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그 차이를 조화롭게 만들어가는 방법을 배워갔다. 해금의 애절한 선율은 바이올린과 어우러지며 곡의 감정을 한층 더 깊게 만들었고, 대금의 고요한 음색은 목관악기의 부드러운 울림과 잘 어우러졌다. 나는 이 작업의 중심에 임영웅의 곡을 두었다. 그의 곡은 단순히 대중음악이라는 틀을 넘어서 전통과 현대, 그리고 감정의 깊이를 동시에 담아내고 있었다. 특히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해금과 바이올린 협주로 재해석하며 우리는 이 곡의 감정을 극대화할 수 있었다. 그렇게 완성된 곡은 유럽 순회 공연의 레퍼토리가 되었다. 첫 공연은 파리에서 열렸다. 공연장은 이미 만석이었고 관객들은 우리 시도에 대한 기대와 호기심으로 가득 찬 듯 보였다. 나는 무대 뒤에서 단원들을 마지막으로 격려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클래식과 대중음악, 그리고 전통음악의 경계를 넘어 음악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 증명해 봅시다. 연주는 완벽했다. 첫 음이 울려 퍼졌을 때 관객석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했다. 해금의 선율이 바이올린과 어우러지며 곡의 서정성을 한층 끌어올렸고 대금의 맑고 깊은 울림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곡이 절정으로 치닫는 순간 관객들은 마치 하나의 생명체처럼 숨을 멈추고 연주에 몰입했다. 연주가 끝난 뒤 공연장은 폭발적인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 그날 이후 우리의 시도는 유럽 음악계에서 화제가 되었다. 프랑스의 한 저명한 음악 평론가는 이렇게 평했다. 베를린 필하모닉은 단순히 훌륭한 오케스트라를 넘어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그들은 클래식과 대중음악, 전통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진정한 음악의 미래를 보여주었다. 나는 이 평론을 읽으며 내 신념이 옳았음을 다시 한번 확신했다. 우리는 단순히 음악을 연주한 것이 아니었다. 우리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이후 나는 베를린으로 돌아가서도 이 작업을 멈추지 않았다. 나는 임영웅의 곡들을 중심으로 한국 전통음악과 클래식의 융합을 계속 연구했다. 또 다른 시도로는 그의 곡에 오케스트라뿐 아니라 전자음악 요소를 결합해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는 작업도 있었다. 임영웅의 곡을 통해 시작된 이 여정은 나에게 새로운 삶의 의미를 가져다 주었다. 나는 더 이상 클래식이라는 틀에 갇힌 지휘자가 아니었다. 나는 이제 음악의 본질을 찾고 그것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지휘자가 되었다. 마지막으로 나는 당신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다. 음악은 단순히 한 장르나 특정 틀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다. 음악은 감동을 전하는 도구이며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다. 나는 임영웅의 노래를 통해 그 진실을 다시 배웠다. 그리고 이 여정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단계일 뿐이다. 이렇게 오늘은 베를린 필하모닉의 수석 지휘자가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신념을 뒤집고 클래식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문 감동적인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음악의 힘은 때로 이렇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통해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느껴보셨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이 감동받았던 음악 이야기나 좋아하는 임영웅의 곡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늘 음악 같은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